안녕하세요. 행복한 건입니다. 이번 영상 프로토 삼십육 회차 배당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 번 제이리그 투 센다이 대 구마모토 백구십육에 삼이오 삼일오 배당을 받았죠. 오 정배를 받았기 때문에 센다이 일반승보다는 프렌 쪽으로 접근하는 게 좋아 보이겠습니다. 일 점 육팔이고 일 점 구니까 오바 경기로 보도록 할게요. 구마모토 역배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상 스코어는 일 대 이. <clears throat> 다음 경기 아키타 대 도치기 백구십구에 이칠오에 삼칠공. 일단 무배당이 이칠오라는 변수를 가지고 있고 기본 정배도 어, 쌍수라는 변수가 있어요. 그래서 사삼오에 어, 삼이오에 일육칠. 이 경기는 아키타 마엔을 한번 볼게요. 마엔 쪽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내려오는 일정배기는 한데 어, 조금 애매하죠. 이게 무배, 이게 원래는 이렇게 봐야 되는데 무배당이 삼 배당 미만이기 때문에 마엔을 보는 거예요. 예상 스코어는 이 대 영. 다음 경기 칠 번 제이리그 투 야마가타 대 후지에다 백육십에 삼육오에 사이공. 어, 이칠오 삼사오에 이공칠 배당을 받았는데 어, 이칠오 삼사오 이공칠 오, 이공칠은 안 들어온다라고 봐야 되겠어요. 그래서 일반승의 햄무 쪽으로 볼게요. 어, 여기 사이공 역배가 나오려면 여기는 이공사 배당이어야 되죠. 네. 이렇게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일 대 영 일반승의 햄무 보도록 할게요. 다음 경기 지바 대 시미즈 경기. 어, 오 배당 사공오 일사사니까 이사일 배당 들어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배당이에요. 이건, 이 경기는. 그래서 승의 헨승의 언더 영 대 이 시미즈의 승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경기 십삼 번 제이리그 투 요코하마 대 군마 경기 일사칠에 삼육공에 오육공 이삼사오 배당인데 햄무 경기로 봐야 되겠죠. 네. 여기는 앞자리가 이의 갭차가 있기 때문에 어, 이육공에 뭐 오육공이 아닌 이상은 뭐 무승부보다는 햄무 쪽으로 보는 게 맞겠죠. 네, 언오바는 오바 경기가 예상이 되니까 이 대 일 보도록 하겠습니다. 햄무. 다음 경기 십육 번 제이리그 투 고후 대 아이와키 에프씨 백구십구에 삼삼공 삼이오 배당을 받았고요. 삼육공에 삼오오에 일칠삼 배당을 받았어요. 그래서 이 경기는 일단은 배당으로 봤을 때는 오바 경기가 예상이 되니까 일단은 무승부를 제외하면은 어, 삼이오, 삼삼오니까 역배 쪽으로 보는 게 맞지 않나 그렇게 보여집니다. 역배 프렌의 오바 일 대 이 이렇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.
다음 경기 오카야마 대 미토 경기. 어, 이공이 배당은 요거는 안 들어오는 배당으로 봐야 되겠죠. 그리고 삼사공, 삼삼공 맞춰줬으니까 일반승의 햄무 쪽으로 보면 되겠고, 어, 일 대 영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 대 영. 다음 경기 오이타 대 가고시마. 자, 이공일 배당은 무승부가 많이 나오는 배당이죠. 삼일오, 근데 여기 이제 사일공, 삼일공 이렇게 마엔이랑 일, 이, 삼 번 배당이랑 사 번 배당이랑 삼 번, 사 번 이렇게 같이 줬을 때는 어, 작은 거. 그래서 가고시마 역배 풀엔에 오버 보시면 되겠죠. 일 대 이 보겠습니다. 일 대 이. 안전하게는 풀엔만 갖고 가도 되겠죠. 다음 경기 에이메 대 나가사키 이팔오에 삼이오, 이공구 배당을 받았고 사일오, 삼칠오, 일오구 배당을 받았어요. 어, 오, <coughs> 오 정배인데 햄무일 가능성이 높겠습니다. 이공구에다 언오버가 일 점 칠 구간대죠. 그렇기 때문에 일반승의 햄무 언더 영 대 일을 예상을 해볼게요. 영 대 일. 다음 경기 이사오에 삼공오에 이오공, 어, 이오공, 오오공 또 맞춰줬어요. 삼 번이랑 사 번 배당이랑 오오공, 이오공 갭차가 앞에 자리 삼의 갭차가 있죠. 그러니까 이 경기는 야마구치 승리, 풀엔의 언더 경기 영 대 이 야마구치 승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육십이 번 월드컵 아시아 예선입니다. 파키스탄 대 요르단 경기 일 점 영일 배당은 들어오는 배당으로 봐야 되겠고요. 배당 메리트는 없겠고 삼팔오에 어, 삼칠공에 일육오니까 이 핸디 무 삼 점 오 기준점 언더 영 대 이 이렇게 예상을 해볼게요. 다음 경기 호주 대 레바논 경기, 어, 육오공에 오오공 줬으니까 이 경기는 저는 무승부 한번 볼게요. 무승부 풀엔에 이 점 오 핸디패 삼 점 오 기준점 언더 일 대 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 대 일. 다음 경기 팔십삼 번 월드컵 아시아 예선 일본 대 북한 경기입니다. <coughs> 이것도 뭐 한일전인가요? 네. 일 점 영일 배당 들어올 것으로 보여지고요. 사일오에 삼칠오에 일오구 오 정배니까 햄무 정도? 네. 햄무에 이 점 오 핸디패 삼 점 오 기준점 언더니까 예상 스코어는 이 대 영입니다. 이 대 영. 자, 대, 대망의 대한민국 팔십칠 번 월드컵 아시아 예선 대한민국 대 태국 경기고요. 이십 점 오 배당, 칠 점 사 배당, 일 점 영오 배당을 받았고요. 이 핸디패 배당을 받았는데 여기 이공일 배당이기 때문에 마엔승은 절대 없다라고 보여지겠고요. 어, 이 대 영, 이 대 영, 네. 햄무 쪽으로 보도록 할게요. 이 대 영, 이 점 오 핸디패, 삼 점 오 기준점 언더니까 예상 스코어는 이 대 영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대 영.
다음 경기 대만 대 키르기스탄 어, 칠일공에 사 배당에 일삼사 배당을 받았고요. 이팔공에 삼이공에 이일사 배당을 받았어요. 어, 일삼사, 이일사 끝자리를 맞춰주긴 했는데 핸디 배당으로 봤을 때는 이팔공 쪽으로 들어오는 배당이니까 이 경기는 무승부 쪽으로 보도록 할게요. 무승부 일 대 일 보겠습니다. 다음 경기 홍콩 대 우즈베키스탄 십일 점 오 배당 오일공 일일칠 배당을 받았고요. 삼구오에 삼오공에 일육칠 어, <coughs> 일반승의 마인 배당으로 봐야 되겠죠. 오바 영 대 삼. <coughs> 다음 경기 구십칠 번 월드컵 아시아 예선 싱가포르 대 중국 경기 구 배당에 사사오에 일이오 배당을 받았고요. 삼이오, 삼이오, 일구이 배당을 줬기 때문에 어, 무승부에 굉장히 근접한 배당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이 경기는 무승부 또는 무승부 또는 햄무 쪽으로 보여지는데 일, 삼이오, 일 점 이 어, 굉장히 좀 애매하죠. 네, 그래도 중국 승, 아, 중국 승 손이 안 가는데 저는 무승부 보도록 할게요. 무승부 프렌의 언더 일 대 일 보겠습니다. 이게 일 대 일이 아니더라도 언더일 가능성은 굉장히 높아요. 언더. 다음 경기 인도네시아 대 베트남 경기. 인도네시아가 일단 정배를 받았네요. 일구육에 삼공오에 삼삼오, 삼공오 삼삼오인데 내려오는 홀정배 일 점 구에 일 점 육은 프렘 배당이 들어오는 거고 언오바 일오이 배당 줬죠. 그리고 삼오공에 삼삼오니까 무승, 일구육 배당 무승부죠. 전체적으로 모든 데이터를 총동원해도 이 경기는 무승부 프렌의 언더 경기가 되겠죠. 어, 일 대 일 보겠습니다. 일 대 일. 영 대 영은 아닐 것 같고 일 대 일 한 골씩은 넣을 것 같아요. 다음 경기 백육 번 A매치 키프로스 대 라트비아 이삼사에 이구오에 이칠공 오이공에 삼팔공에 일사칠. <clears throat> 이삼사 배당은 들어오는 배당으로 봐야 되겠죠. 일반승의 햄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 대 영 볼게요. 일 대 영. 다음 경기 벨라루스 대 몬테네그로 어, 일칠팔에 삼이공에 삼팔공 배당인데 몬테네그로가 어, 원정 정배를 받았고 삼사오, 삼삼오, 일팔이 어, 구간대는 이제 언더 어, 역배 구간대에 그 삼이공 무를 받았는데 삼사오, 삼삼오 같이 줬는데 십의 겹차가 있죠. 그래서 어, 일 점 칠 구간의 마인 배당까지는 아니에요. 그렇기 때문에 일반승의 햄무 정도가 어, 맞지 않나. 오바 오바니까 언더 경기 영 대 일 일반승 햄무 보도록 할게요. 언더.
다음 경기 백십이 번 유로 예선 조지아 대 룩셈부르크 어, 삼이공, 어, 사사공. 이 경기는 뭐 햄무로 봐야 되겠네요. 일반승 햄무 이렇게 보도록 할게요. 핸승까지는 조금 아닐 것으로 보여지고 일구사니까 아, 언더 볼게요. 일 대 영 보겠습니다. 일 대 영. 일 점 육 구간에 삼이공 햄무 주면은 보통 일 대 영으로 끝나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. 일반승 햄무 보도록 할게요. 다음 경기 몰타 대 슬로베니아 경기 칠육공에 사일오에 일삼일 배당 받았고요. 이구공에 삼이공, 이공구 배당을 받았어요. 요 이구공에 이공구 배당이면은 이공구가 들어오는 배당이죠. 네, 그렇게 보고 이렇게 보도록 할게요. 이 점 오 프레는 요렇게니까 이 점 오 기준점 언더, 예상 스코어는 영 대 이, 슬로베니아 승 마헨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경기 오만 대 말레이시아 경기 월드컵 아시아 예선 육이공에 어, 삼팔오에 일사공, 일 점 사 구간대인데 삼팔오를 주고 이오오를 줬어요. <coughs> 이오오를 줬는데 삼팔오 배당 삼이공, 육이공, 삼이공, 육이공 이렇게 봐야 되겠죠. 일반승의 햄무 보도록 할게요. 언오바는 구간대 언더 경기니까 일 대 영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 대 영 오만의 승리, 햄무 언더, 예상 스코어는 일 대 영입니다. 다음 경기 아랍에미리트 대 예멘 경기 일 점 공육에 칠일공에 십구 배당, 오구공에 삼구공에 일사일 배당을 받았고요. 이 경기는 뭐 일 점 공육, 오구공, 삼구공에 일사일 어, 승 들어올 것으로 보여지고요. 어, 구간대 오바니까 예상 스코어는 삼 대 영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경기 백이십오 번 월드컵 아시아 예선 팔레스타인 대 어, 방글라데시 일 점 일공에 오팔공에 십팔 배당이고요. 어, 오사공에 삼오공에 일오공 내려온 짝정배 받았으니까 일반승에 핸승까지는 들어올 것으로 보여지고 언오바 구간대 언더니까 예상 스코어는 이 대 영 이렇게 보도록 할게요. 다음 경기 월드컵 아시아 예선 카타르 대 쿠웨이트. 카타르가 일 점 이팔 배당을 받았어요. 어, 자, 근데 여기 삼 배당하고, 어, 이 배당, 어, 삼 배당이 들어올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이는데 언오바 구간대 봤을 때는 일칠육, 일칠육. 이 경기 저는 무승부 팔삼공에 삼삼공 이건 조금 안 맞고 삼, 쌍수 이렇게 반대값 또 이렇게 반대값인데 일 점 이팔의 마엔 배당보다는 저는 역배 쪽으로 보는 게 맞지 않나 그렇게 보여집니다. 무승부 핸디패 이 점 오 핸디패 언더 일 대 일 보겠습니다.
다음 경기 네팔 대 바레인 이십사 배당에 구 점 육 배당, 일 점 영일 배당, 이엔디 출발이고요. 사 점 오, 삼팔공에 일오삼이니까 어, 바레인 일반승 들어올 것으로 보여지고 이 핸디패 들어올 것으로 보여지고 삼 점 오 핸디패는 이로 삼 점 오 기준점 오바니까 삼 점 오 마인까지도 저는 보도록 할게요. 영 대 육 정도를 예상을 해보겠습니다. 영 대 육. <clears throat> 다음 경기 백삼십육 번 아시아 예선 이라크 대 필리핀 경기 일 점 영이 구이공에 이십일 배당, 어, 이십일 배당 들어올 리 없겠고요. 구이공, 어, 삼 점 이 배당 곱하기 삼 하면은 구이공 떠야 되는데 이것도 가능성이 없겠네요. 그래서 삼이공, 삼육공, 일팔삼 <coughs> 일 점 이, 삼 점 오 기준점 언더 경기가 예상이 되니까 이 경기는 이 핸디 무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대 영이냐 아니면 삼 대 영이냐 이렇게 볼 수가 있겠는데 이 핸디 무, 어, 네, 이 대 영 보도록 할게요. 일반승 햄무 이 점 오 핸디패 삼 점 오 기준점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경기 백사십 번 월드컵 아시아 예선 사우디 대 타지키스탄 일 점 이이사육오에 구팔공 삼사오 삼삼오 일팔이 배당을 받았고요. 어, 삼사오에 사육오 배당이니까 일 점 이 타지키스탄. 이 경기도 무승부 보도록 할게요. 무승부 핸디패 이 점 오 핸디패 이 점 오 기준점 오바니까 이 대 이. 네, 무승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경기 아프가니스탄 대 인도 경기 구구공에 사오공에 일이삼 배당을 받았고요. 삼사공에 삼이오 일팔칠이니까 일반승의 핸승 언어바 봤을 때 구간대 언더 경기가 예상이 됩니다. 영 대 이. 다음 경기 백사십칠 번 네이션스리그 지브롤터 대 리투아니아 팔오공에 사이공에 일이팔, 어, 삼일공에 삼일오에 이공일 배당을 받았고요. 이공일 배당 요 경기는 안 들어온다라고 봐야 되겠죠. 그러니까 햄무 쪽으로 보는 게 맞겠습니다. 언어바 구간대는 언더 경기니까 영 대 일 보겠습니다. 영 대 일 리투아니아 승리 햄무 보도록 할게요. 햄무. 다음 경기 백오십일 번 A매치 포르투갈 대 스웨덴 경기 일삼사에 사일공에 육팔공 배당을 받았고요. <clears throat> 이팔공에 삼삼공에 이일공. 자, 여기 이일공 배당은 안 들어올 가능성이 있겠네요. 일삼사 배당이니까 햄무 정도가 맞지 않나 이렇게 보여집니다. 일반승의 햄무 이 점 오 핸디패 오바 예상스코어는 이 대 일입니다.
다음 경기 백오십오 번 유로 예선 그리스 대 카자흐스탄 어, 구삼공에 사일오에 일이칠 이공일 배당 받았으니까 요 이공일 배당은 안 들어올 가능성이 있겠고, 여기 삼일오 사일오 줬으니까 같이 들어올 가능성이 있겠네요. 일일오 삼일오 사일오 언더 경기가 예상이 되겠고요. 일 대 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 대 일. 다음 경기 이스라엘 대 아이슬란드 어, 이일일에 삼일공에 이구오 배당을 받았고요. 사삼오에 삼육오에 일오팔. 아, 좀 애매한 부분이 있는데 이일일에 사삼오, 이일일에 사삼오 그 얼마 전에 서울 경기에서 이일일에 사삼오가 나왔었죠. 이렇게. 그래서 요것도 한번 그렇게 믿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반승의 핸승의 언더, 예상 스코어는 이 대 영. 다음 경기 보스니아 대 우크라이나. 우크라이나 삼사오 삼사오를 같이 줬어요. 일 대 영 하면은 삼사오, 어, 영 대 일 해도 삼사오 똑같죠. 근데 기준점이 일팔칠, 일칠오 작은 거, 작은 걸로 봐야 되겠죠. 그렇기 때문에 이 경기는 보스니아 역배 쪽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언오바는, 언오바는 언더 경기 이 대 영 보겠습니다. 이 대 영 보스니아의 승리. 다음 경기 백육십오 번 유로에선 폴란드 대 에스토니아 일 점 일일에 육 배당에 십사 점 오 배당 사팔오 삼오오 일오사 사팔오 삼오오에 일오사니까 이 일오사 일반승 들어오고 폴란드 핸승까지 들어올 것으로 보여지고 삼 점 오, 이 점 오 기준점 오바니까 이렇게 들어올 것으로 보여집니다. 삼 대 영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삼 대 영 폴란드의 승리. 다음 경기 웨일스 대 핀란드 경기 어, 사일오에 삼일공에 일칠오 배당을 받았고요. 삼사공에 삼이오에 일팔칠. 자, 일 점 칠오 홈 일 점 칠오 배당은 안 들어온다 그랬어요. 일 점 팔칠이니까 언더 경기가 예상이 되겠고요. 사일오 그렇다고 무배당이 영이고 햄무배당이 오라서 역배를 보냐, 역배까지는 또 아니, 아닌 것으로 보여져요. 그래서 이 경기는 어, 삼일공하고 삼사공으로 봤을 때 삼십의 갭차가 있으니까 이 경기는 무승부 풀엔의 언더 이렇게 보시는 게 좋겠죠. 일 대 일 보도록 할게요. 영 대 영일 수도 있고요. 네. 다음 경기 백칠십이 번 A매치 남아공 대 안도라 십일 점 오 배당에 사구오에 일일팔 배당을 받았고요. 삼팔오 삼삼공에 일사, 일칠사 배당을 받았어요. 일반승에, 어, 삼삼공 햄무 쪽으로 볼게요. 이 점 오 핸디팩, 이 점 오 기준점 언더 일 대 영 보겠습니다. 일 대 영. 다음 경기 A매치 베네수엘라 대 이탈리아 육팔공에 삼구오에 일삼육, 어, 이칠공에 삼이공에 이 점 이일 배당을 받았는데 핸디 배당으로 봤을 때는 이칠공 배당이 들어오는 배당으로 봐야 되겠죠. <clears throat> A매치 특성상 어, 언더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고요. 무승부 풀엔에 이 점 오 풀엔에 이 점 오 긴점 언더 일 대 일 볼게요. 이탈리아에서는 뭐 이 경기가 중요하지 않는 그런 경기죠, 사실상. 다음 경기 백팔십 번 <clears throat> 네이션스리그 미국 대 자메이카 경기 <coughs> 육구공, 삼구공, 일삼육 배당을 받았고요. 지금 위에 배당이랑 똑같은 배당이죠. 이 점 이일에 삼이공에 이칠공. 저는 이것도 이칠공이 들어온다라고 보여집니다. 이것도 마찬가지로 일 대 일 보겠습니다. 일 대 일. 자, 마지막 경기 이백사 번 네이션스리그 사사공에 삼일오에 일육구, 어, 일구사 삼이공에 삼이오 배당을 받았고요. 자, 삼일오, 삼이오 이렇게 보는 것보다는 저 위에서도 일육구에 삼이공 배당 똑같은 배당이 있었죠. 이 경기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보도록 할게요. 영 대 일 보겠습니다. 멕시코의 승리, 해무, 언더 영 대 일 보도록 할게요. 자, 이렇게 해서 삼십육 회차 축구 배당 살펴봤고요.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, 알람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모두 즐거운 한 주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